인천 유나이티드가 일찌감치 K리그 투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지난 시즌 처음으로 강등의 아픔을 겪었지만 일 년 만에 일 부 리그 복귀에 성공했습니다. 이정윤 기자입니다.
K리그 원 승격을 위한 결전의 날, 경남에프씨와 맞붙은 인천유나이티드는 무고사와 제르소, 바로우를 선발로 내세우며 최정예 라인업을 가동했습니다. 인천은 시작부터 공세를 이어갔고 선제골은 전반 삼십사 분에 터졌습니다. 제르소가 박스 안 왼쪽에서 강력한 왼발 슈팅을 날렸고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. 후반전에도 인천의 화력은 뜨거웠습니다. 후반 칠 분 이명주가 올린 크로스를 무고사가 헤더 슈팅으로 마무리했고 십사 분에는 무고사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자 바로우가 다시 밀어넣어 승리에 쐐기를 박았습니다. 승점 칠십칠 점을 기록하며 이 위인 수원 삼성과 십 점 차를 벌린 인천. 남은 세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K리그투 우승을 조기에 확정지으며 일 부 리그 승격권을 따냈습니다.
올 일 년 제가 이 팀에 와서 일부 리그로 올리는 게 제 소명이었는데 그것을 달성한 거에 대해서 뭔가 굉장히 기쁜 마음에 어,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인천은 지난 시즌 K리그 원 최하위에 머물면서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강등됐습니다. 하지만 윤정환 감독과 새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며 반등을 꾀했고 올 시즌 내내 선두를 지키며 일 년 만에 일 부 리그 복귀에 성공했습니다. 윤 감독은 선수들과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
어, 뭐 아직 시즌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정말 항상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 인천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될 것 같은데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.